나는 나는 빨강 대장. 세상에서 빨강이가 제일 멋져. 빨강, 빨강, 빨강이 최고야. 빨간 장미꽃, 빨간 사과, 빨간 딸기. 유치부 친구들 또 무엇이 있을까? 이 세상에 있는 색깔 중에 나 빨강이가 최고야.
빨간 사과.
<laughs> 나는야 우아하고 깨끗한 흰색. 지금 겨울이 오고 있지? 친구들이 좋아하는 날 닮은 하얀 눈이 내리고 하얀 눈사람을 만들 거야. 이 세상에 있는 색깔 중에 나 하양이가 최고거든.
노랑.
반짝반짝 반짝반짝. 아휴, 아, 내가 나를 봐도 눈이 너무 부시네. 어른들이 좋아하는 것 중 금이라는 것이 있는데 금으로 금목걸이, 금반지, 금팔찌, 금시계. 부자들은 집을 온통 금으로 장식한대. 모두 나 황금이로 말이야. 그러니까 이 세상에 있는 색깔 중에 나 황금이가 최고인 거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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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건들면 안 돼요.
친구들 안녕. 나는 초록이야. 봄엔 꽃이 피기 전 나 초록이를 닮은 새싹들이 자라나고 여름에는 나무들이 모두 나 초록이로 옷을 갈아입지. 아, 나를 닮은 수박, 메론, 오이도 있다. 크리스마스에는 나 초록트리 나무에 장식을 하더라. 이 세상에는 나를 닮은 것이 정말 많아. 나 초록이가 최고야, 최고.
나는 검정이. 혹시 너희들 중에 나 검정이를 좋아하는 친구 있니? 나는 해가 떠 있는 아침, 점심, 저녁에는 너희들을 볼 수가 없어. 나는 늦은 밤 깜깜할 때나 놀 수 있는데 너희들은 다 잠자는 시간이지? 아휴, 나 검정이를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 같아.
너구리, 너구리. 이걸 파란색이다. 파란색.
어찌 이렇게 소란스러운 거야?
선생님, 하양이, 황금이, 초록이, 쟤네들이 세상에서 제일 잘났대요. 이 빨강이가 세계에서 제일 이쁜 색인데요.
아니, 우리 검정이는 왜 슬퍼 보이지?
선생님, 저는 세상에서 아무도 필요 없는 색깔 같아요. 아무도 저를 좋아해주지 않아요.
너희들은 모두 최고의 색깔들이란다. 모두 중요하고 아름다운 색깔들이지. 오늘 여기 모인 빨강이, 하양이, 황금이, 초록이, 검정이에게 내가 특별히 숙제를 주도록 할게.
네.
황금이 먼저. 우리 황금이는 바로 하나님이 계신 곳, 우리가 나중에 가서 영원히 사는 천국을 표현하는 색깔이야.
아, 그렇구나. 나 황금이는 하나님이 계신 천국.
그리고 천국은 진짜 황금으로 만든 길, 황금으로 만든 집이 있거든. 그래, 그리고 검정이. 우리 검정이는 죄를 표현하는 색깔이야. 죄가 무엇인지는 알고 있니? 죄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말과 생각과 행동이거든. 하나님이 계신 천국은 죄가 있으면 갈 수가 없어.
아, 그렇구나. 나 검정이는 죄. 친구들, 죄가 있으면 천국에 갈 수가 없대.
맞아요. 이번엔 빨강이. 빨강이는 예수님의 피를 표현하는 거야. 예수님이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셨거든.
아, 그렇구나. 나 빨강이는 예수님의 피.
우리 하양이 나와보세요.
네.
우리 하양이는 예수님의 피로 우리 죄가 없어졌으니까 우리 죄가 깨끗이 씻겨진 것을 표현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하양이는 깨끗함.
그렇지, 그렇지, 맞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초록이. 우리 초록이는 교회 나와 말씀을 배우고 믿음으로 쑥쑥 자라는 우리의 모습을 표현한 것이야.
아, 그렇구나. 말씀을 먹고 쑥쑥 자라나는 것이에요?
그래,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주일에 교회 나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믿음이 쑥쑥 자라나거든.
초록색은 믿음이 쑥쑥 자라나요. 자라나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잘 기억할 수 있도록 한 명씩 나와서 표현해볼까?
네. 나 황금이를 따라해볼까? 황금색은? 황금색은. 다시 한번 황금색은? 황금색은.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이 계신 천국. 천국.
친구들, 나 검정이는 죄. 검정이를 따라해볼까? 검정색은 검정색은 죄.
얘들아, 나는 빨간색. 같이 따라해볼까? 빨간색은 빨간색은 예수님의 피. 예수님의 피. 다시 한번 빨간색은 빨간색은 예수님의 피. 예수님의 피. 얘들아, 나 무슨 색깔인지 알지? 그래 그래. 하얀색은?
하얀색은
따라해볼 거예요? 네. 하얀색은?
하얀색은 깨끗함.
깨끗함. 엄마 타임. 하얀색은?
하얀색은 깨끗함.
깨끗함. 안 한 애가 한 명 있어요. 다시 한번. 하얀색은?
하얀색은
깨끗함.
깨끗함.
아이고, 잘했어요.
친구들, 나 초록이도 따라해줄래?
네.
따라해줄 거지?
네.
초록색은?
초록색은 믿음이 쑥쑥
믿음이 쑥쑥 자라나요. 다시 한번 초록색은 믿음이 쑥쑥 어떻게 된다고요?
초록색은 믿음이 쑥쑥 자라나요.
자라나요. 고마워.
아주 잘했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잘 기억할 수 있죠?
네.
하나님이 계신 천국에 제가 있으면 갈 수 없지만 예수님이 우리 대신 피를 흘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가 깨끗해졌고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배우며 믿음 안에서 쑥쑥 자라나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차렷 인사.